시니어 필수 과제. 골밀도 검사와 골다공증 케어하기. 이것은 왜 침묵의 병일까요? 증상이 거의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골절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 밀도가 약해지며 특히 척추고관절 골절은 일상활동의 치명타입니다. 여성 65세 이상, 남성 70세 이상. 위험 요인이 있으면 연령 상관없이 해야 하는 필수 검사입니다. 정상인은 2년에서 3년마다, 환자는 1년에서 2년 주기로 검사를 받으세요. 치료는 크게 두 가지. 경구약과 주사 처방이 있습니다. 요즘 치료는 6개월에 1회, 1년에 1회 주사 처방으로 치료가 간편해졌어요. 칼슘, 비타민 D, 근력 걷기 균형 운동, 낙상주의, 욕실 계단 어두운 곳 체크, 필요하면 지팡이 사용하는 생활습관이 필수랍니다. 기억하세요. 골다공증은 조기 발견, 꾸준한 관리. 나는 괜찮겠지, 그게 뭐라고 방심하거나 망설이지 마시고 뼈 상태부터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 잊지 마세요. 시바색TV 만세. 시바색 시바새끼 아닙니다.